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소림사 사브입니다. 자, 오늘 에코프로에 대해서 어, 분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에코프로는 일단은 윗꼬리 음봉이 크게 나오고 나서 거래량도 많이 터지면서 어, 옆으로 횡보를 하다가 어, 여기서 재돌파를 할 것처럼 하다가 예, 이런 식으로 이탈을 하면서 쭉 내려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에코프로를 일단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은 좀 더 지금 하락할 여력이 추가로 보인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개인적으로 이제 에코프로 같은 경우에는 여기 있는 한 팔십만 원대에서 칠십, 칠십오만 원대 부근이죠. 예, 여기 부분까지 이제 내려왔을 때 기술적인 어, 반등이 나올 가능성이 있다. 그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일단 바닥부터 지금 십만 원대에 자, 여기서 최종 매집을 한 이후에 어, 돌파를 하면서 열 배 이상 어, 올라갔습니다. 여기서부터 열 배예요. 이천이십삼 년 일월입니다. 일 년도 안 돼가지고 열 배가 오른 주식이 여기서 다시 간다고 어, 보기에는 조금 어, 무리가 있어 보입니다. 그래서 피로감도 상당합니다. 주가를 들어 올리면서 이 피로감, 그리고 공매도의 이 막강한 힘이 있어요. 공매도가 지금 작정을 하고 손실 났던 분을 메꾸기 위해서 어, 엄청나게 힘을 쓰고 있는 그러한 모양새입니다. 그리고 나올 호재들이 어느 정도 다 나왔다고 봤을 때 어, 좀 더 침체될 가능성이 있다고 보는 겁니다. 그래서 이 팔십만 원대 부근이죠. 칠십만 원대 후반에서 기술적인 반등이 어, 세게 나오지 않는 이상은 이런 식으로 계단식으로 하락할 가능성, 아, 이런 식으로 계단식으로 하락할 가능성이 있다는 거예요. 예, 그래서 여기서 반등이 나온다 하더라도 어, 여기 부분이죠. 구십만 원 가는 이 라인이죠. 구십만 원에서 백만 원 가는 이 라인. 여기에서 윗꼬리가 나올 가능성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할 필요가 있다. 그래서 팔십만 원대에서 호재가 어, 역대급 재료가 나오지 않는 이상은 이런 식으로 어, 반등을 크게 하기는 조금 힘들어 어, 보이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물론 반등이 가능성이 없다는 게 아니라 반등을 한다 하더라도 어, 여기 있는 저항대가 크기 때문에 어, 특히나 이 백만 원으로 다시 올라가기 위해서는 어, 엄청난 거래량, 그러니까 이전보다 더 큰 거래량이죠. 어, 주가가 지금 팔십만 원대가 넘는데 이백만 주에서 삼백만 주가 넘는 거래량이 어, 여기서 반등이 나올 때 터져줘야지만 어, 백만 원 이상을 다시 어, 상승을 할 수가 있다라고 보는 겁니다. 그래서 어, 세력의 유무를 어떻게 확인을 하느냐, 바로 거래량이다. 팔십만 원대에서 거래량이 막강하게 터져주면 아, 세력이 아직까지 어, 에코프로로 어, 작업을 치고 있구나, 어, 어느 정도 유추를 해볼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에코프로를 우리가 이성적으로 좀 바라보자는 거예요. 이거 무조건 올라간다 그러기보다는 어느 정도 흥부를 가라앉히고 이성적으로 바라봤을 때 그 주식의 진정한 우리가 매매에 있어 가지고 좀 더 도움이 되는 매매를 할 수가 있다. 그렇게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분석을 하면서 일단 또 한번 설명드리자면 이제 에코바이오죠. 자, 에코바이오 지금 어, 소림사 우리 멤버십 회원분들, 어, 우리 멤버십 이제 동방불패 멤버십이 있고 열혈강호 멤버십이 있습니다. 동방불패는 장기 포트폴리오를 짜드립니다. 목표가도 잡아드리고요. 그리고 열혈강호 같은 경우에는 단타 방에 초대를 해서 단타를 하시면서 중장기를 할 수 있는 그러한 어, 등급입니다. 그래서 멤버십 게시판에다가 어, 찝어드린 종목 에코바이오 구월 육일 날 말씀드리면서 오천오백 원 이하에서 담으면 된다라고 말씀드렸고 오천오백 원 찍었죠. 자, 오천사백 원에서 반등이 나오면서 어, 며칠 만에 이런 식으로 며칠 만에 이런 식으로 평단가 대비해서 칠십 퍼센트가 어, 이상 상승을 했습니다. 지금 이렇게 꼬리가 나온 상태이고요. 자, 에코바이오 말씀해 드렸죠. 그리고 드림시큐리티 또한 목요일날 말씀드리고 금요일날 사 퍼센트 상승하면서 시간외가 대박입니다. 시간외 상한가 같습니다. 시간외 상한가 간 종목은 여러분들 이천 개가 넘는 종목 중에서 세 종목밖에 없습니다. 이거는 우연이 아니라 소림사의 실력이라고 보는 게 당연하겠죠. 그래서 자, 커뮤니티 게시판에 추천한 내역입니다. 정확하게 자, 이것이 바로 멤버십 커뮤니티 게시판입니다. 구월 십사일 드림시큐리티 현재가까지 이렇게 적어 놓으면서 어, 매수 신호를 드렸고요. 하루 만에 시간의 상한가를 갔습니다. 그리고 에코바이오, 에코바이오 말씀해 드렸죠. 자, 에코바이오 구월 육일 날 신호 드리면서 오천오백 원 이하에서 예, 매집을 하라는 이러한 신호까지 정확하게 드렸습니다. 그래서 단타면 단타, 중장기면 중장기, 어, 소림사가 어, 정말로 급소의 자리를 어, 캐치를 해낸다. 그렇게 말씀해 드리면서 어, 멤버십에 대해서 궁금하시거나 어, 주식 소림사와 함께 어, 매매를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어, 멤버십 가입 적극 고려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에코프로 어, 설명해 드린 대로 어, 지금 이렇게 엄청나게 지금 축제를 벌였으니까 이제 축제가 분명히 끝나는 시기가 있어요. 그게 문제인 거죠. 모든 것에는 시작이 있고 끝이 있습니다. 사람이 태어나는 때가 있고 죽는 때가 있죠. 주식도 그러하죠. 그래서 지금 엄청나게 에너지를 쏟아냈습니다. 일 년 동안. 그죠? 그래가지고 지금 일단 흐름이 일단은 조금 무서운 흐름이고 지금 여기 부분이죠. 그래도 팔십만 원을 지지를 못한다. 예, 적어도 육십만 원대에는 얘가 더 크게 가기 위해서는 여기에서는 어, 박스권을 만들면서 어느 정도 횡보하는 그러한 시간과 노력이 필요한 겁니다. 네, 그래서 어, 우리가 에코프로를 좀 더 보수적으로 어, 생각을 하자. 그렇게 한번 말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주식소림사 단타방의 매매 원칙은 손절은 최소화, 수익은 극대화, 매일매일 급등주의 시작점에서 공략해드립니다.
단타방 리딩 결과를 커뮤니티에 매일 올려드리고 있으니 직접 확인해보세요.